반갑습니다. 빌립보서 강해 기쁨으로의 초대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 오늘 저희들은 어, 이제 빌립보서 강해 세 번째 시간으로요, 빌립보서 삼 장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 제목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빌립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저는 신학교를 졸업하고 고신교단 총회 교육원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예, 그곳에서 어린 자녀들로부터 어른들까지 사용할 여러 교재들을 디자인을 했습니다. 어, 저희들이 보고 있는 큐티책도 만들었고요. 여러 단행본들도 편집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책을 여러 권 편집을 하면서 책 읽는 습관을 바꾸었습니다. 어느 한 책을 만들 때 저자가 가장 중요한 정보를 어디에 두는지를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책 안에 들어있는 가장 중요한 정보는 어디에 있을까요? 가장 먼저 표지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책을 한 장 열었을 때 차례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차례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장에 위치한 결론 챕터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책 읽는 순서를 이 순서대로 바꾸게 된 것이죠. 먼저 책 표지에 있는 정보를 아주 꼼꼼하게 두세 번 읽습니다. 차례를 열어서 두세 번 차례를 소리내어서 읽습니다. 그러면 그 책의 핵심 단어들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결론 챕터로 갑니다. 결론에 가서 줄을 그으면서 그 한 문장 한 문장을 아주 공을 들여서 읽는 것이죠. 그러면 저자가 전달하려고 하는 그 핵심 아이디어들, 엑기스들이 다 거기에 모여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가세요. 이제는 각 챕터의 굵은 글씨, 어떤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소제목들을 어, 소리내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습니다. 그러면 한 십 분 정도밖에 시간이 걸리지 않지요. 아, 그리고 다시 이제 처음으로 가서 챕터 일부터 정독해서 책을 읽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읽을 때 제가 깨닫는 바가 있었어요. 이 저자가 챕터 일에서 왜 지금 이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지 알게 됐던 것이죠. 이렇게 마지막 결론을 알고 읽으면요, 우리가 각 챕터에 있는 그 내용들이 어떻게 배열되어 있는지, 왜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지를 어, 느끼게 됩니다. 저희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간순간 살아갈 때 왜 내가 이런 상황을 만나는가 참 잘 이해하기 쉽지 않지만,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챕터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그 그림을 볼 수만 있다면 오늘 우리가 지나가는 이런 상황들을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의 원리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나아가는 그 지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나아가는 그 지혜, 첫 번째는요, 육체를 신뢰하지 말고 성령님을 따라 봉사해야 하겠고, 둘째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구해야 하겠고, 셋째, 우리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어, 달려가야 하겠습니다. 성령님, 예수님, 부름의 상. 성령님, 예수님, 부름의 상. 이 키워드를 기억하면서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육체를 신뢰하지 말고 성령님을 따라 봉사해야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오늘 단어 삼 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 끝으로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을 하지요. 이것은 마지막으로라고 하는 문자적인 의미가 있지만 어, 새로운 화제로의 전환을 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 가운데 이 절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경계해야 할 그룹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그룹들은요, 개들, 행악하는 자들, 상해하는 일을 하는 자들, 그들을 경계하고 성령님을 따르라, 이렇게 권면을 한 것이죠. 자, 이 표현들에 대해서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어들은요, 사실 유대인들하고 관련이 있어요. 학자들은 이 세 그룹이 율법과 할례를 강조하는, 아, 그런, 그것을 통해서 의를 강조하는 어떤 유대인들의 그룹에 대한 세 가지의 다른 표현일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먼저 이렇게 개라고 하는 표현은요, 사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부를 때 사용하는 표현이었죠. 반대로 오히려 바울이 반대로 이 율법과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인들을 개들이다, 그렇게 부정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자, 그런가 하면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말은 율법 준수 또는 율법을 행함을 강조하지만 정작 악을 행하는 유대주의자를 비판하는 표현으로 봅니다. 또한 몸을 상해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표현도 이 할례라고 하는 의식 자체가 남자의 성기의 그 포피를 베는 의식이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그렇게 외적인 어떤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주장하는 그 유대주의자들을 아, 비판하는 의미에서 나온 표현들로 어, 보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이 그룹들을 경계하고 주의하고 오직 성령님을 따라 봉사함으로 나아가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저희들도요, 나의 외형적인 어떤 조건과 그동안의 행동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했던 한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 목사님은요, 토리 존슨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셨고, 아, 시카고에서 주로 활동했던 목사님이셨는데 오클라호마까지 비행기로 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분은 어디에 가든지 복음을 전하는 분으로 유명했는데요. 비행기 안에서 간식을 다 먹고 쉬고 있는데 유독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한 스튜어디스가 눈에 들어옵니다. 마음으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저분을 어떻게 섬길 수 있겠습니까? 그 마음속에 너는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런 강한 도전이 있었습니다. 이제 뭐 음식, 음식도 먹고 음료수 다 마신 후에 약간 한가한 틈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다가가서 어, 스튜어디스에게 묻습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혹시 제가 기도할 일이 있습니까? 그렇게 묻자 스튜어디스 분이 굉장히 심각해지더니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고민과 염려를 이분에게 잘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나는 목사인데 제가 위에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나 잠시 동안의 이 기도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당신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했다고 해요. 마지막 영접 기도를 할 때 아주 간단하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아, 그때는 어, 눈물까지 흘리면서 예수님을 저도 믿겠습니다. 그렇게 반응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비행기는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목사님이 비행기에 내리면서 마지막으로 스튜어디스에게 인사를 합니다. 꼭 주변에 있는 교회에 출석하십시오. 그랬을 때 이 스튜어디스가 말을 해요. 목사님, 이 비행기에 내리시, 내리시면 다시 만나기가 쉽지 않겠죠? 어, 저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어, 믿음 생활 잘 하시라고 격려하고 이제 숙소에 돌아와서 쉬었습니다. 어, 며칠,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난 이후에 이제 아침 신문을 열었는데 비행기 한 대가 추락하여 승무원과 승객 전원이 사망했다는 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비행기는 자신이 오클라호마에 올 때 탔던 그 비행기였고 사망자 명단에는 그 승무원의 이름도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이 목사님은요, 이 승무원에게 얼마의 시간이 남지 않았을 때, 그 인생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을 받았던 것입니다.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일상생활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는 것 맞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는 것 맞습니까? 저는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때로는 기도할 때 제가 회개해야 할 제목도 생각이 납니다. 때로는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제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시기도 합니다. Sungwan, 네가 먼저 가서 사과해라. Sungwan, 조금 더 인내하면서 기대하라. 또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기도 합니다. 그 음성은요, 들어본 사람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음성은 따뜻하게 찾아오고 확신 가운데 찾아오며 정말 나의 순종으로 나아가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을 드리도록 돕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는 성령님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봉사함을 드리는, 섬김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과 팔 절 상반절을 저희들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자신의 외적인 조건들을 언급을 해요. 왜냐하면요, 교회 안에 이, 어, 그 들어온 유대주의자들이 자신의 어떤 외적인 조건을 자랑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율법과 할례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이죠. 바울은 오히려 반대로 논증을 하기 위해서, 어, 자신의 이력을 소개를 하게 됩니다. 예, 삼 장 사 절부터 육 절에 기록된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죠. 아, 사도 바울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고 합니다. 율법에 따라서 부모님도 순종을 했고 자신도 지금 순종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족속이다. 순수한 이스라엘의 형통임을 언급하고요. 자신은 베냐민 지파이다. 사울 왕과 조나단 왕자를 배출했던 왕의 후손이다. 그렇게 언급을 한 것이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문화적으로, 언어적으로 철저한 히브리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당시 사회 전체적으로 유대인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던, 어, 주류, 열심히 있는 리더십 그룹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있었던 바리새인들이었고, 더 그뿐만 아니라 열심으로는, 어, 이단이라 여기지던 교회를 박해했던 자들이다, 자이다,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이다. 그렇게 율법을 완벽하게 준수했던 자신의 모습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교회 안에 들어온 유대주의자들에게 자신이 완벽한 자임을 강조하는데요. 칠 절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금은 다 해로 여긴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참된 신자가 되는 데 있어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의 어떤 외적인 조건, 어떤 외적인 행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팔 절 후반부에 언급이 된 것처럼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뛰어나다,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란 무엇일까요? 어, 본문에서 지식이라고 하니까 그저 머리로 아는 날리지 정도로 이해할 수 있지만 문장 전체를 고려하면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그냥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서서 오랜 시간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냄으로 경험적으로 아는 친밀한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 전에 자신이 가치 있게 생각했던 그것들을 해로 여기고 본문에는 이제 배설물로 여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구 절에서는 자신이 가진 의는 율법으로서 얻은 의가 아니고 어, 참된 의로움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사도 바울은 사람의 의로워지는 것이요 완벽한 조건이나 행동을 통해서 얻어질 수 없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의인 것이죠. 그러므로 외적인 어떤 조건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관계를 가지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가졌던 한, 어, 신앙의 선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영국 스코틀랜드에서 있었던 한 믿음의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목사님이 연로하신 성도님 심방을 갔습니다. 장로님이셨어요. 그 장로님은 침대에 누워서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성도님 옆에 의자를 놓고 앉았습니다. 두 손을 붙들어주고 찬송을 드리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말씀을 전했어요. 한참 예배를 드리고 눈을 떠보니까 침대 반대편에 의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무심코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아니, 저보다 먼저, 어, 이렇게 다녀가신 분이 있나 봐요. 저쪽에 의자가 있는 거 보니까요. 아, 그 말을 듣고 이 장로님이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그 의자 말이군요. 그 의자는 몇 해 전부터 늘 이 자리에 있던 의자입니다. 저는 몇 해 전부터 계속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다가 무릎을 꿇고 엎드리는 것이 육체적으로 점점 힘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종종 잠이 들고 어, 그런 정신이 맞지 않게 기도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때 담당하시는 목사님께 상담을 드렸더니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어요. 장로님, 너무 힘드시면 그냥 앉아서 기도하셔도 됩니다. 대신 이 침대 옆에 의자를 한번 놓아두시고 기도해 보시죠. 그리고 주님께서 거기에 앉아 계신다 생각하시고 그분께 말씀해 보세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그 이후로부터 쭉 이곳에 어, 이제 의자를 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은 심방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고 약 일주일 정도 후에 그 장로님의 따님이 목사님의 방문을 두드립니다. 똑똑똑, 목사님, 저희 아버지께서 어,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밤에 돌아가셨어요. 그렇게 빨리 돌아가실 줄 몰랐는데 저는 옆을 지키다가 잠깐 쉬려고 제 방에 들어왔다가 아버지께 돌아왔는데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늘 그랬던 것처럼 침대 옆에 빈 의자에 한 손을 얹고 아주 편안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이 목사님의 귀에 마지막 그 문장이 꽂혔습니다. 그 문장은요, 어, 아버지께서 늘 그러셨던 것처럼 빈 의자에 한 손을 얹고 아주 편안하게 돌아가셨습니다. 늘 하시던 것처럼 기도하는 중에 돌아가셨다. 그 이야기를 한 것이죠. 장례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집례하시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언급했다고 해요. 아버님께서 먼저 세상을 떠나신 것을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만큼은 확실합니다. 아버님은 늘 함께 하나님과 계셨고 하나님께서 늘 아버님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러신 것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아버님이 하나님의 품에 계심을 믿습니다. 비록 슬픔 중이지만 그 가운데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요, 정말 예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예수님과 동행했던 한 신앙의 선배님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도 이렇게 그리스도를 잘 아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제 자녀들이 저를 기억할 때 기도하는 아버지로 기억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와 친밀한 관계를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 말씀을 읽는 가운데, 기도하시는 가운데 주님과 친밀한 그런 관계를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우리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어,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오늘 본문 십 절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붙들고 이제 자신이 무엇을 향해서 나아가는지를 언급을 했습니다.
자신이 달려가는 것은요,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표대가 있다는 겁니다. 그 표대에 대해서 십 절과 십이 절에 언급이 되어 있죠. 바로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 자신의 인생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신다. 오늘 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이 있다는 것이고 그 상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일, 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지금 로마에까지 잡혀있고 그 이후에도 감옥에서 나온 이후에도 다시 복음을 전하는 그의 인생을 걸어갔던 것이죠. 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제 성도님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고 자신이 그렇게 살아가는 걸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올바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나를 본받으십시오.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참, 따라가는 참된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권면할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저처럼 사십시오. 자녀들아, 나처럼 살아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라. 그렇게 남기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요. 김구 주석과 손양원 목사님이 해방 이후에 한번 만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김구 주석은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 건국을 주도하던 그 당시 탑 정치 리더였고요. 손양원 목사님은 대한민국 남쪽 제일 끝자락 여수에서 한센병에 걸린 그런 병자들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했던 분이셨습니다. 이 목사님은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불릴 만큼 한국 교회에서 아주 유명한 걸음을 남기신 분이십니다. 어, 김구 주석이 이 목사님을 만나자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해방 이후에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조금 배웠다는 지식인들은 다 일본에 어, 항복을 하고 일본을 위해서 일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함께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일본에 굴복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절개를 지켰던 자들 중에는 교육을 받고 일을 행할 수 있는 지식인들이 별로 없더라는 것이죠. 그 중에 사람을 찾던 중에 일본에서 또 유학도 했고 또 어, 절개를 지켰던 이 목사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한번 보자고 요청을 했던 것이죠. 그 자리에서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이 나라를 세우려면 인재가 필요한데 지금 이 나라에는 절개를 지킨 인재가 없습니다. 부디 저와 함께 이 나라를 세웁시다.
김구 주석이 말하자 주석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부족한 저를 나라를 세우는데 불러주시다니요. 그렇지만 저는 이미 제가 주인으로 고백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로 굳게 약속을 드렸습니다. 저는 나병 환자들을 돌보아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거절을 하고 돌아갑니다. 그렇게 돌아갈 때 김구 주석이 손양원 목사님에게 이 글귀를 전해 주었다고 합니다. 적설야 준거 불수호 난행 금일 아행족 수작후 인정 한시인데요. 이 한시를 풀어 하면 눈 덮인 광야를 걸어갈 때에는 이리저리 함부로 걷지 말라. 오늘 내가 남긴 발자국은 반드시 뒷사람의 길이 되리니. 한 번 더 읽어보시겠습니까? 눈 덮인 광야를 걸어갈 때는 이리저리 함부로 걷지 말라. 오늘 내가 남긴 발자국은 반드시 내 뒷사람의 길이 되리니. 무슨 의미로 건넸을까요? 나라를 세우는 이 중요한 시점은 이, 어, 눈 덮인 광야를 걸어갈 때 발자국을 내는 것 같은 그런 중요한 시점이라는 거예요. 저와 함께 합시다. 그런 의미로 이렇게 보냈던 것이죠. 그러나 손양원 목사님은 믿음의 사람들이, 어, 오고 오는 사람들이 따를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모범을 보이셨고 그런 섬김의 모범을, 어, 걷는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양쪽 다 의미 깊은 길을 선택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요, 부모님의 등을 보고 배웁니다. 청년들은요, 집사님을 보고요, 집사님들은 장로님을 보고 배웁니다. 장로님들은 은퇴하신 장로님들을 보고 배웁니다. 여러분은 어떤 믿음의 발자국을 남기시겠습니까? 어떤 믿음의 발자국을 가정에 남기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는요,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닮는 그런 제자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뒤따라오는 가정에 있는 자녀들도, 그리고 뒤따라오는 교회의 다음 세대들도 정말 본받을 수 있는 그런 위대한 믿음의 발자취를 남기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말씀 강해를 시작하면서 책 읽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아는 한 대부분의 제자들은요, 마지막 결론에서 독자에게 전달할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기록했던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지막 챕터에 기록할 내용을 알고 살아간다면 인생을 정말 의미 깊고 힘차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챕터에 어, 결론을 쓴다면 어떤 내용을 남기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어쩌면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그런 순간에 오늘 본문의 내용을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체를 신뢰하지 말고 성령님을 따라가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하십시오. 그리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십시오. 이렇게 권면하는 그런 사도 바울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저와 여러분도 인생의 마지막에서 남길 정말 의미 깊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삼 장 후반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리뷰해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